아멘. 어, 저도 사람이라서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송화랑 함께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, 송화 오늘 이렇게 말씀을 차를 타고 오면서 들었는데, 송화 이렇게 선포를 쭉 듣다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. 앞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삐쳤다 이렇게 이야기해 해놓고 뒤에 어, 내려오지 못한 상태에 나는 영원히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미 자기가 답을 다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. 어, 그런데 송화만 내려오지 못한 상태로 영원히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인생이라면 누구라도 다 이 내려오지 못한 이 상태에 이 사람 안에 영원히 있는 것이구나. 나도 거기에 있구나. 송화가 오늘 나한테 너무 어, 깊은 해답을 다시 주네. <laughs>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오게 됐는데, 아, 진짜 목사님 말씀하신 이 두 마디가 영원한 진짜 대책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예, 복음이고요. 나는 하나님과의 특별한 목적으로 지음받은 피조물입니다. 그 피조물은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있는 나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입니다. 우리 모두입니다. 만유입니다. 와, 너무 깊이 감사하고, 아, 저도 늘 정훈이 오빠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저도 이 사람을 이야기할 때만 참말하는 사람이고 이렇게 표현할 때만 제가 정상적인 숨을 쉬는 사람으로 그렇게 발견되고 있다는 게 진짜 약간 이상한 것 같지만 너무 이게 너무 사실이고 예, 너무 진실이어서 저도 이, 이것만 표현해야 되는, 되는 사람으로 이렇게 매일매일 드러나고 있다는 이 사실이 너무 놀랍습니다. 채송화가 접니다. 네, 구속의 주님을 찬양합니다.
난 절망적 상태에 이르러서 날 기쁘게 하는 것이 없어. 이 사람을 찾을 수밖에 없어. 교회에 오는 수밖에. 못 내려온 예수만이 내 목숨 살리시네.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이 속이는자 물리치네. 난 자랑할 거 없어서 못나섰네. 이 복음 인정 못해 오만했네. 전쟁에서 패배해 부끄러워 숨을 수밖에 없어. 못 내려온 예수만이 내 목숨 살리시네.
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이 속이는 자 물리치네. 예, 정말 이 자리 말고는 내 목숨 살릴 데도 없고 속이는, 속이는 자를 이길 데가 없어요. 정말 우리 어, 송하 자매가 절규하듯이 오만했고 뭐 하여튼 부정적인 걸 다 내어놨는데 바로 이 백보좌의 심판을 받으니까 바로 복음적 대책 안으로 쏙 들어가는 게 다 보셨죠? 주님을 찬양합니다.